너클볼을 완벽하게 구사하는데 구십사 마일의 패스트볼을 던질 수 있는 투수가 있다? 자, 너클볼러 김주먹입니다. 아우, 지난 유튜브에 업로드된 영상 일, 이화를 아주 많은 분들이 시청해 주셨습니다. 우리 재밌게 보고 계시다면 구독, 댓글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드디어 프로 데뷔에 성공한 주먹김.
이야, 뭐 브라이스 하퍼, 터너, 자크 윌러 뭐 이런 기라성 같은 선수들.
아, 근데 우승하려면 빨리 해야겠다. 빨리 올라가서 해야겠다.
그러니까 쟤네들 은퇴하기 전에 <laughs> 오버롤 떨어져서 aging 어?
아,
Aging curve 오기 전에
마무리 풀을 보면 아니 이 정도면
칠십삼?
그래 금방 먹을 수 있어 김너클이.
어, 진짜 금방이야 이러면. 에드윈 디아즈 이런 애 있었어 봐.
그래.
그럼 한 세 시즌 마이너에 있어야 되거든요.
아, 그니까 이게 일 픽으로 필라델피아 필리스가 일 픽으로 주먹이를 데려온 이유가 있다.
어, 어, 어. 아, 그럼요. 음.
아, 마침 마무리가 필요했다. 가봅시다. 첫 번째 경기 프로 첫 데뷔전.
갑시다. 과연 우리의 너클볼 아마추어뿐만 아니라 프로에서도 통할 것인가?
세이브 상황이네.
주자가 두 명이라. 어, 그렇지.
어, 세이브 상황이네요.
갑시다. 나의 프로 첫 등판.
아, 제가 또 에이아이로 여러 가지 만들어놨거든요. 이번에는 그냥 편집용으로다가 짜자작 만들어놨어.
예.
양산형으로. 그걸 이렇게 어떻게 등판할 때마다 틀까? 되게 많거든요.
<laughs>
뭐 이런 거? 어, 몸풀 때, 몸풀 때, 몸풀 때, 몸풀 때 틀어.
연습 투구, 연습 투구, <laughs> 연습 투구. 너클볼. 와,
어, 방금 타이밍 지렸다 노래랑.
어, 괜찮다.
자, 자 그러면 뒤에서 너클킴 이래요.
그러네. 공 일곱 개.
<laughs> 아, 뭐야, 아웃카운트 하나 남았네.
자, 일단
공 하나로 끝내보자.
슛.
어, 어, 공 하나로, 공 하나로.
어!
공 하나로 세이브?
<laughs> 데뷔전 데뷔 투구 세이브.
이야.
<laughs> 아, 성공적인 마무리. 세이브 챙겼나요?
예, 챙겼어요.
아, 챙겼습니다.
<laughs> 개꿀.
딸깍. <laughs> 일 세이브 일 opportunity.
미쳤다.
음.
지금 유망주 랭킹 전체 육 등이에요.
와.
우리 맨날 시작을 막 백 등부터 막 구십구 등 이렇게 시작했었는데 바로 그냥 육 등.
음. 그니까 우리 그냥 백 등 안에만 들어도 막 아우 백 등 안에 들었다고.
삼십 등까지 올라가면 야 드디어 삼십 등.
어, 삼십 등이라고 막 그냥 그랬는데. 자, 이번에는 말, 아, 이거는 그냥 뭐 혹사네요.
육 대 영으로 이기고 있는데. 혹사가 아니라 그거지.
<laughs>
너무 오래 못 나오니까.
아, 그치, 그치.
어.
챙겨주기, 챙겨주기. 자, 오늘은 쓰리아웃 다 잡아야 되고요. 타일러 하드맨.
딱딱남.
그렇게 딱딱해. 슛. 어, 몸짓.
와, 움찔. 오.
여기서 이제 너너너를 하라는데, 아, 한번 그래, 들어, 한번 들어줄게.
자, 이제 너클볼에 지금 타이밍을 맞춰놨거든요. 여기서 이렇게, 그치, 하이 패스트볼 하나 이렇게 딱 찌르잖아.
그, 오, 진짜 큰일 날 뻔.
그렇지.
그렇지. <laughs> 이거지.
<laughs>
갑자기 직구.
나 초구 한번 겁주고, 나 직구 이만큼 던질 수 있는 사람이다 겁주고, 너클볼로 멘탈 흔들기. <laughs>
<laughs>
직너너로 가면 이제 정신 못 차리거든요. 오, 이걸 쳐!
와우. 나이스.
어?
이거는 수비가, 야, 이런 타구를 못 마, 그 못 잡아주면
무어 저런 애들은 음...
뭐 저런 애가 다 있어.
<laughs> 깔깔깔.
야, 이거를 처리 못 해주는 건 좀 너무하지 않냐? 이게 무어야.
이게 무어. <laughs> 하이 너클볼. 오케이.
오, 뜬, 뜬. 잡을 수 있나요? 이지.
Good. 슛. 어이.
그치. 와, 이걸 잡아주네.
와우! 갓판!
저거 실제였으면 이렇게 머리 톡톡 두드리면은 바로 그냥 볼인데.
<laughs> 자, 육 대 영 리드를 지켜내면서 오늘은 뭐 그냥 등판했습니다. 예.
예. 사 대 삼 십 회 말에 등판?
어머.
승부치기네.
승부치기네 심지어. 가자.
이야.
오!
오, 와.
그렇지. 너직너로 가겠습니다 이번엔.
정신 나가겠다.
너직너. 살짝 아래쪽으로 영 점 잡고 슛. 뜬공. 아, 삼 루 가냐?
오, 못 가, 못 가, 못 가.
못 가, 못 가. 못 가.
느려, 느, 느려.
좋아, 좋아.
아, 그리고 또 많이 짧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맞고.
오.
우와!
와, 굉장한 하드잇이었는데.
다행이다. <laughs> 우와.
오, 뭐야. 오, 좋아, 좋아.
오케이.
나이스. 야, 깔끔하게 막아내면서 승리.
세이브!
좋았다.
너클볼을 완벽하게 구사하는데 구십사 마일의 패스트볼을 던질 수 있는 투수가 있다?
자, 삼 대 영 앞서고 있는 상황에서 또 세이브 찬스죠.
와.
근데, 아, 근데 포수 시키는 거 던지는 게 맞긴 해.
노노노노노는. <laughs>
아, 근데 저 사람도 너클볼 잡는 그 맛이 있나 보다. 이거 봐!
와!
뭐, 이거 봐!
<laughs> 야, 삼진콜 맛있는데?
어? 그러니까 이게 너클이 눈에 익는 공이 아니니까 이게 되는 거야.
아, 그죠, 그죠.
스위퍼.
스위퍼.
와, <laughs> 미쳤다.
아! <laughs> 정신 나가겠지? 어?
오, 오, 뒷고양 김치크 뒷고양이.
어, 오우야.
아, 김주먹 뒷고양이 뭐야?
오우야, 리액션 갑니다.
터미널인가요?
빠바바바.
<laughs>
<laughs> 오!
오, 이야.
야, 이걸 노려친다고?
와, 방금 뭐야?
와, 움찔. 으츠.
우와,
야!
기가 막히고 삼 세이브.
looking 삼진.
자, 일 점 차 세이브 또다시.
그치.
오,
어이.
그치. 아, 기가 막히고.
오케이. 오.
Here's the oh one pitch.
아유. 오케이.
어,
Hoping to put the tying run aboard.
아, 삼진.
캬! 우와.
<laughs> 아, 와, 기가 막힌다.
실밥이 그대로 보여. 나 이거 심판캠 한번 나오면 좋겠다, 너클볼.
진짜 이런 말하기 뭐하지만 공이 싸가지가 없으시네.
음. <laughs> 싸가지만 없습니까? 어? 아이고.
오,
오케이. 야, 지금 계속 너클볼만 던지고 있어.
우와, 방금은 공 이렇게 휘었는데?
오.
And again on oh and two.
그렇지!
아, 이거지, 이거지. 어?
<laughs>
어, 돌직구 레전드.
내가 감독인데 더블 A에서 이 정도 한다? 그냥 바로 triple A 올려. 슛. 오, 못 잡았어, 못 잡았어.
오, 이게 들어가네. <laughs> 못 잡았어.
오!
에? 이거는 심판도 속았다.
글러브를 이렇게 올려서 잡아야지. 아.
크보였으면은 이거, 에이.
그니까.
어우.
무난하게 뜬 공.
어, 텍사스.
어.
하하, 운도 없어.
아.
우와, 와, 안 잡아주네, 심판.
오! 오! 오케이.
그치.
우차.
왔다.
오케이.
아하하하.
우차.
그치. 이것도 약간 먹혔는데요.
오!
아, 자꾸 먹히네.
아.
오, 슬슬 맞아요.
어, 이러면 안 되는데? <laughs> 흐차.
아이고. 못 들어온다, 못 들어온다, 못 들어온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무사발루. <laughs> 야, 첫 위기입니다잉.
아.
그치, 그치, 완벽했고. 자, 이제 위기 관리 능력이 이럴 때 나오는 거죠. 스위퍼 던지네? 허허, 나 무섭다. 내 무섭다. 이거 제구 안 돼서 물리면 어떡하나. 오, 갑자기. 오, 근데 갑자기 왜 넓어지냐? 오, 나 깜짝이야.
아!
오!
후, 이제 병살로 마무리하면 됩니다.
<laughs>
휴. 구 번 타자 타율 영 할 칠 푼 일 리예요. 오, 오케이, 네아플라이, 네아플라이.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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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인필드 플라이.
후, 이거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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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이제 마지막 고비만 넘기면 됩니다.
한 명만, 한 명만.
일 번 타자예요, 근데. 아!
오케이. 어.
안 돼! 안 돼!
빡!
안 돼!
어!
아, 이거 봐.
아!
이거 안 돼, 안 돼. 야.
어! 야! 야, 삼십 점? 안 된다!
이건 아웃이다.
아.
마지막 고비를 못 넘겼네.
아, 첫 패전?
패전 아닐 수도 있어. 아직 몰라. 오, 말루다.
말룬데, 근데?
우리 말루다. 우리, 우리 말루다.
말룬데?
아, 말루 사니까 한번 봐라.
한, 한번 들어가라. 한번 봐라.
<laughs> 자, 우리도, 우리도, 우리도 끝내기.
야!
야, 승리 투수 가자.
나 승리 투수 만들어줘. 오!
오, 오.
오! 오! 아!
패전.
아, 아쉽네. 저,
아, 아무도 널 안 쳐다봐. 레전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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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따 당했어. 아.
아니, 누구랑 얘기해요 지금?
아, 전화기랑, 전화기랑.
아, 아무도 없는데? 오, 진짜. 오.
방어율 삼 점 삼팔.
삼 점 삼팔 마무리가
너클 컨트롤이 있다고?
<laughs> 그게 줄어드나 보다, 원이.
<laughs> 이게 이론상 가능하다고? 뭐 일단 한번 믿어보겠습니다.
자, 이번엔 삼 대 일 상황에서 구 회 말에 등판했고요. 이번엔 잘 막아봅시다.
어.
아, 됐다. 그렇지, 이거지.
오케이. 후.
와우. 오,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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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아니 아니 삼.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으차.
와, 방금 지렸다.
흐차.
우와, 뭐야.
우와. 이야.
방금 뱀장어 아니었냐?
<laughs> 야, 어? 풍천장어가 미국에도 있네. 흐차.
아, looking 삼진으로 경기 끝.
오케이. 오, 뭐야? 왜?
오, 또로로로롱.
어, 팜 디렉터면은 약간 그 유망주 육성 이런 건데?
주먹아, 나는 필라델피아 필리스의 팜 디렉터인 마누엘 브리토야. 나랑 다른 프런트 오피스 고문들이 다음 시리즈 동안 너를, 너랑 다른 선수 몇 명을 지켜보기 위해 있을 거예요.
음, 잘해라.
너는 게임에서 성장을 해줬고 우리는 당신이 더블 에이로부터 승격에 가까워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호.
그러니 너가 가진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길 바란다. 이것은 너에게 좋은 기회일 거야. 내가 가진 모든 것을 줄 때까지.
우와, 멋있다.
오, 생각보다 빨리!
어, 그리고 연락이 빨리 왔는데?
<laughs> 진짜 빨라요.
어.
이게 일 라운드인가?
그니까.
그리고 아무래도 대학물을 먹고 와서 대학야구를 하다 와서 더 빨리 올리기도 할 거야.
그치, 그치. 그치. 어떻게 보면 약간 경력직이라고. 자, 주자가 일 루에 있고요. 어, 동점이네. 일 아웃. 야, 이거 병살로 그냥 끝내자.
승리 투수 가자.
우차.
그치? 병살, 병살, 병살!
오케이! 따닥!
To second for one.
아하!
오케이.
공 한 개로 끝?
딸깍 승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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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승리. 어?
아, 또 당, 또 등판.
아,
근데 이제 다음 이닝이 어차피 승부치기라.
그쵸
자, 끝내기 하면 우리가 승리 투수예요.
그쵸 그쵸.
그리고 지금 필라델피아 필리스 고문들이 도 보고 있다고.
어. 아, 맞아. 잘해야 돼 하필. 아이, 지금이 진짜 클러치 상황이네.
그렇지.
오케이.
아, 공 좋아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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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우와. 우와, 방금 궤적은 말이 안 되는데?
으아! 으차, 아유.
와, 머리 높이에서.
으차.
와우, 좋았다.
흐짜.
우와, 그렇지.
오!
<laughs> 나이스.
오, 놀래라. 으차.
와, 오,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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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휴, 휴,
제발, 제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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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걸어? 왜 걸어? 왜 걸어? 아, 아. <laughs> 아, 휴. 여유가 있어서 걸은 거였구나. 놀래라.
휴, 오,
오케이.
오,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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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다.
딱, 뜬공.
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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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뭐야? 오, 잡은 거야? 아이.
오, 슛!
와.
그렇지. 어, 좋아요. 잘 맞춰 잡아요.
또 뜸. 오케이.
와, 얘 타율이 삼 할 구 푼 일 리인데?
아, 왜 이렇게 안 맞아?
나이스.
오케이.
뜬뜬 또 잡았죠, 잡았죠.
이루수가 오케이.
야, 이젠, 이젠 끝내주겠지?
<laughs>
어, 뭐야.
이거 공 좀 몇 개 던지다 보면 이제 체력 떨어져가지고 아마 내릴 거거든요. 오!
나이스.
어? 어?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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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오! 휴! 야, 삼 루로 간다고!
삼 번 타자인데 일로 채울까?
으치.
뜬공 나와도.
그니까. 웬만한 땅볼이면 들어올 거거든요?
그러면 일로 채우던가, 불안하면.
난 나를 믿어.
난 나를 믿네.
으차. 어, 근데 방금은 혼신의 투구였는데.
아, 근데 이건 타자들 잘못이지. 무슨, 어? 마무리를 삼 이닝을 던지게. 이 뭐야.
어, 어.
아, 이러, 이러면은 또 거릴거리라는 생각이. <laughs>
으차.
와, 이 키 왜 이렇게 커, 지금 보니까?
야, 얘는, 야, 이게, 얘는 농구했어야 되겠는데?
다리가 팔척 귀신인데? 야, 근데 이, 이 팀은 뭐 내일이 없어?
그니까.
마무리를 이렇게 굴려도 돼?
으차. 어!
와, 이거 심판아.
어.
아, 좀 내려라. 근데 이거는 솔직히 감독 잘못이지. 이게 뭐야. 너 뭐 잘못했니?
<laughs> 잘못한 거 없는데. 심지어 스카우트들도 와 계시는데.
좋다. 나이스.
오케이. 아이.
좋아 좋아 좋아. 제발 몸쪽 높은 공.
후차!
왔다!
오케이!
그렇지! 완벽하다.
후차!
아니면 투수가 없었나?
그러게.
아닌데 근데 일 대 일이었잖아.
응.
투수를 많이 쓰진 않았을 것 같은데. 와, 여기서 이 밋밋한 스위퍼를?
빠져서 그런가. 민미퍼.
더 밋밋한 스위퍼.
으차!
와, 이게, 와, 이게 도네, 이게 도네.
오! 오!
아, 제발.
제발 해줘.
왜 좋아하는데? 아, 일단 잘 막았으니까.
어? 아, 일단 그니까.
오, 주자 일, 이루, 주자 일, 이루.
<laughs> 제발, 제발, 제발.
좋아, 좋아. 들어가, 들어가서 봐. 제발 승리 투수. 아, 근데 이사네.
투아웃이네. 아. 오!
오!
아!
패전?
<laughs> 아이씨, 이거 뭐 되는 걸로 못 보네. 아니, 나 이게 패전은 진짜 좀 속상하다.
억울하긴 하다.
어.
잘했는데.
아, 근데 이거는 스카우트 형님들이 좀 감안해서 보지 않을까?
그래.
아우, 속상해 진짜.